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지금 김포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국내선 제1주차장이고요. 저희가 이렇게 아침 새벽부터 김포공항에 온 이유가 뭐죠?
저희는 이제 1박 2일 동안 제주를 다녀오기로 했어요.
1박 2일 하면 조금 빡세지 않을까요?
해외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곳이 생각나는 데가 제주밖에 없기도 하고요. 1박 2일로 짧고 굵게
그래도 1박 2일 동안 제주에서 즐길 수 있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식사만 해도 이렇게 꽉 찬 6끼를 뭐 다 먹을 수 있고, 볼거리랑 뭐 즐길거리도 굉장히 많아서 쉬기도 하고 맛있는 걸 먹기도 하고 이국적인 경관을 보기도 하고
1박 2일이지만 2박 3일 같은 일정이 될 거예요.
꽉 찬. 네.
꽉 찬 1박 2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제주도에서 만나요. 안녕! 네, 저희 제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저희 이제 렌트카를 받으러 갈 겁니다.
저희가 이번에 좀 예쁜 렌트카를 빌렸죠.
네.
비가 올까봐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날씨가 좋습니다.
날씨 너무 좋아요. 진짜 딱 좋아요.
네. 안녕! 안녕! 네, 저희는 이제 제주에 도착을 했고, 네, 아침에 아무것도 안 먹고 출발했거든요.
이제 밥 먹으러 가야죠.
어디로 가나요?
아침 저희가 이제 해물라면을 먹으러 먼저 가려고요.
이 해물라면을 시작으로 저희가 이제 제주에서 앞으로 먹을 많은 음식들을 여러분들한테 같이 소개해 드릴게요.
1박 2일 동안 6끼나 먹을 수 있잖아요. 저희가 알차게 새끼 새끼씩을 끼 새끼씩을
새끼 새끼씩, 새끼 새끼예요.
네, 새끼 새끼씩을 먹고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출발!
출발!
저희가 처음 도착한 곳은 바로 여기 제주와 함께 라면입니다.
돌문어 라면.
하나?
저기 2인분이야.
따다단. 저희가 지금 가는 식당은 어딥니까? 양떼 여자님.
여기는 소길리에 위치한 바다의 작은 식당입니다.
얼마나 작길래 다다의 작은 식당.
아, 작은 공간입니다.
밖에도 좋네. 날씨만 좋으면 여기서 먹으면 진짜 좋겠다.
덥지만 않으면 여기서 먹으면 진짜.
여기 다 우리 자리예요.
방이야, 방. 보리 라구 리조또랑요. 이게 가파도에 있는 청보리 그걸 갖다 만들었대요.
그리고 피자.
스캡 피자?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지?
입에서 녹는 소리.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너무 잘 먹었어요. 여기 완전 추천.
맛있고 공간도 이쁘고
예쁘고 되게 친절하시고.
한번 꼭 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저희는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여기가 숙소가 어디죠?
여기는 제주 한화리조트입니다.
네, 제주 1박 2일 동안 즐길 수 있는 것들 중에 한화에서 즐길 수 있는 것들도 되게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2편의 영상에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체크인부터 하러 가시죠. 가시죠. 그러니까 야외도 되게 좋아 보여. 그치? 메뉴 뭐 있어?
흑돼지, 오겹살하고 목살 있어요. 세트 메뉴도 있어요. 전복이나 뭐 킹새우 이런 거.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다, 그치?
응. 골랐어요?
네, 골랐습니다.
뭐예요?
오겹살 180g, 목살 180g. 만약 모자랄 수도 있을 거야, 분명히 우리라면.
모자라요.
그럴 때 이제 오겹살이나 목살을 추가할 겁니다.
나와, 탈출해. 미안해.
왜?
빨개지고 있어.
진짜 맛있어.
역시 고기가 오겹살이야.
계산 끝! 배가 부르면 아, 이제 그만 먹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 배가 불러서 내일 먹어야겠다라는 생각이 <laughs> 진짜 리조트 안에 있는데 웬만한 음식점보다 훨씬 맛있었어요.
맞아요.
저희는 레스토랑 오름에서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침 거하게 거하게 먹는 편. 또 있네. 왜? 아,
황금돼지빵.
드셔보세요. 이나 이런 것들.
이거는 제주 보리빵이래요. 이거 다이어트가 되고 변비에 좋대요.
변비.
다이어트 중입니다.
네. 이거는 갑자기 한식이요?
네. 왜 양식하고 한식 둘 다 있는 줄 알아요?
뭘 둘 다 먹으라고?
네, 골라 먹으라는 거 아니에요. 아니, 디저트.
아, 맛있어?
객관적으로 맛있어요. 제 마지막 디저트예요. 근데 이게 너무 귀여워요. 끌끌. 이게 근데 이게 그냥 빵 아니고 이 안에 그 우도 땅콩, 뭐 우도 땅콩을 갈아서 만들었대요.
이 이름이 뭐야? 네. 아니잖아요. 지금 저희 어디를 가는 길입니까? 어디 식당을 가는 길이죠?
지금 어마장장이요?
저희가 둘째 날 먹을 점심.
해물 뚝배기입니다.
제주도 왔는데 이번에는 해물뚝배기를 한번 먹어보기 위해 가고 있습니다. 뚝배기 먹기로 해놓고 또 돈가스 보니까 또 땡겨가지고, 그치?
흑돼지잖아요.
맛있게 드셨습니까?
네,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버님은 뚝배기 드시고 어린이는 돈가스 먹고 그런 게 딱 좋을 것 같아요.
맛이 있었어요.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또 흑돼지를 먹으러 왔어요. 또 흑돼지. 어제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가기 전에 흑돼지를 또 먹자 이래가지고 오겹살을 공항점 그때 그 집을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는 오겹살 세트.
여기 좀 특이한 게 나온다, 그치? 계란 두 알이랑 한 개.
여기는 공항하고 가까운 지점이어서 마지막 식사로 하러 오시기에 좋아요.
렌트카 반납하기 전에. 네. 저희는 이제 제주에서 1박 2일을 보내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서울로 가려고.
네.
네.
1박 2일 동안 어떠셨어요?
아, 1박 2일이지만 진짜 굉장히 알차게 보냈어요.
네, 너무 잘 먹고 가는데, 진짜 너무 잘 먹고 가는데, 근데 저희가 음식만 먹었겠습니까, 여러분?
아, 배불러요. 저희가 다양한 즐길 거리들이나 관광지도 다음 편에서 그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1박 2일인데도 길어서 두 편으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로 한 게 너무 많거든요. 그 영상은 다 저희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 그러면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